안녕하세요, 여러분. 언남입니다. 오늘은 현대사회에 등장한 새로운 형태의 alpha widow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현대사회에서는 여성분들이 어떤 K-드라마 혹은 아이돌들을 우상화하면서 그들을 마음속에 넣고 계속 흠모하는 그러한 형태의 현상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죠. 이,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은 이 alpha widow라는 게 어떤 분들은 이 여성이 동정을 잃으면 그렇게 돼서 alpha widow가 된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제가 이전에 Second Man Theory, 두 번째 남자 이론편에서 제 채널의 영상 중에 하나죠. 설명을 드렸듯이 꼭 동정을 여성이 상대 남성에게 준다고 해서 그게 alpha widow가 되는 게 아니에요. 이 alpha widow의 핵심은 뭐냐면 한 여성이 자신이 존경, 존중할 수 있고 또한 유전자 레벨에서 본인의 어떤 열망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남자를 만났을 때 그 남자가 만들어 놓은 삶의 프레임 안에 그 안에 자발적으로 깊게 들어갔다 나옴으로써 그 이후에 다시는 다른 남자에게 그러한 것들을 보여줄 수 없는 그러한 상태가 된 여성을 alpha widow라고 하죠. 그래서 요체는 뭐냐면 이 정신적인 부분이 실은 요체예요. 다만 동정을 주는 행위 자체가 이러한 과정이 벌어질 때 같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한 가지 인디케이터로서 지표가 될 수는 있지만 꼭 동정을 주었다라고 해서 그 상대 남성의 프레임에 들어간 것도 아니고 단지 그러할 확률이 높을 뿐인 거죠. 이러한 문맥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 어떠한 여성이 뭐 케이팝 아이돌이 됐던지, 아, 저는 근데 케이팝이나 케이드라마에 대해서 뭐 나쁘게 생각하거나 그걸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이를 소비하는 과정 중에서 건강한 방식으로 이 문화들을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등장하는 남자 연예인들을 우상시하고 그가 미디어를 통해서 만들어 놓은 팬들에 대한 그 프레임에 깊이 여성 자신이 스스로 자발적으로 그 프레임 안에서 그 남성을 좇는 방식으로 인생을 오랫동안 살아내었을 때 이러한 방식을 통해서 완전하게 alpha widow가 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 alpha widow와 비슷한 마음 상태를 얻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이런 걸 저는 이 현대사회 미디어가 만들어낸 변종 알파 widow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도 이 여성들이 어떠한 남자 연예인을 좇으면서 그 남자 연예인이 나오는 드라마나 노래들을 들으면서 그 남자 연예인의 메시지에 공감을 하고 그 메시지에서 만들어 놓은 프레임에 여성이 자발적으로 들어감으로써 alpha widow와 비슷한 심리 상태를 갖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제가 미국의 예를 들어드리면 미국의 락스타들을 쫓아다니는 여성 팬들이 있는데 그 여성 팬들이 결혼을 했을 경우에 본인이 좋아하던 그 스타가 콘서트를 할 때 그 콘서트를 따라가서 그 락스타와 잠자리를 하면서 그 본인이 현재 결혼한 남성에게 로열티를 제공하지 못하는 그러한 현상들도 한 가지 사회 현상으로 어, 인식이 된 적이 있죠. 이러한 것들을 볼 때 이 여성이 어떤 연예인을 좋아하는 방식이 건강하지 못하고 우상화하며 idolize 한다 그러죠. 우상화하고 그의 프레임 안에, 그의, 그가 만들어 놓은 메시지의 프레임 안에 들어가려는 여성분들, 그렇게 인생을 오랫동안 허비한 여성분들은 변종 alpha widow로서 남성분들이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어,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알고 있는 어떤 미국의 어린 여성분도 제가 이 여성에게 조언을 줘서 구해줬는데 무슨 얘기냐면은 케이팝 아이돌에 너무 많이 빠져 있어서 이 여성분이 그 아이돌에게, 이 여성분은 심지어 기독교 여성이었어요. 제가 아는 분의 어떤 여동생인 거죠. 이 여성분이 그 케이팝 아이돌 중에 한 명에게 본인이 읽고 있는 성경책을 직접 건네줘야 한다며 완전히 사생팬까지는 아니지만 그에 비슷하게 될 정도로 팬이 되려고 하는 것을 제가 상담과 어떤 얘기들을 통해서 한번 정신을 차리게 해준 적이 있었는데요. 저는 이 상황을 제가 한 명의 alpha widow가 될 뻔한 여성을 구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본인이 다음에 연애를 할 때 그 남자가 분명히 본인이 그 남자 연예인에 대해서 갖고 있던 환상과는 많이 다른 모습일 텐데 생각을 해보시죠. 연예인 자체로도 외모가 뛰어나고 뭐 성형을 받았을 수도 있고 본래 타고난 것이 잘생긴 것일 수도 있지만 외모적으로도 너무 뛰어나고 그다음에 미디어의 포장을 통해서 굉장히 완벽한 모습을 연출하는 그러한 남자 연예인에게 여성이 마음을 주고 alpha widow 같은 마음 상태가 된다라면은 이것은 다음 남자에게는 굉장한 고역이겠죠. 마지막으로 팁 하나 드리면, 그래서 남성분들 혹시 어떤 본인이 만나는 여성이 정말 좋아하는 연예인이 있다 하더라도 그 좋아하는 연예인, 지나치게 좋아하는, 필요 이상으로 좋아하는 그 연예인을 그 여성을 simping하려고 본인의 결혼식에 초대해서 축가를 불러달라고 하는 식의 그러한 좀 위험하죠. 왜냐하면 그 남성 입장에서는 자신의 프레임으로 여성을 데려오기도 바빠야 되는데 그러한 여성이 좇았던 남자 연예인을 보여줌으로써 마음을 결혼식 날 흔들어 놓는다? 어, 그렇게 현명한 어떤 알파로서의 접근법은 아니죠. 자, 오늘은 여러분 제가 현대사회에 발생한 변종 알파 위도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또 금방 더 높은 수준의 영상, 적어도 비슷한 퀄리티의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